자, 오늘 할 게임은 팀 벙커 디펜스 Universal 해볼게요. 이 맵을 혼자 할 건데 혼자서 클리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매우 간단해요. 자, 6인용 맵 솔플인데 혼자 하나, 풀방으로 하나, 유닛은 똑같이 나옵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시작하시면은 facility 한 개, 그 다음에 barrack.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탱크를 입구 쪽에다가 갖다 두신 다음에 이렇게 그래서 모드를 해줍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계속 가스로 돈을 버시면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pawning pool을 짓게 되면은 가스가 1원에서 6원 사이로 나오는데 4원 이상 걸리면은 이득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다음에 barrack 한 개 더. 어우, 비몽탱. 피가 남았네요. 이 맵을 혼자서 깰 거면은 가스 운이 좀 따라줘야 돼요. 테란 쪽으로 깰 거면. 그 다음에 barrack, 뚝밥에. 자, 이거 팔아버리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수리해놓고 팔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barrack 팔고요.
자, 탱크. 자, 탱크가 나왔으면 또 입구에다가 모드를 해줘갖고 입구를 막아버립시다. 이게 보면 알아요. 못 들어오나 들어오나. 못 들어오네요. 이렇게 못 들어왔을 때 터렛을 전부 다 건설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러면은 지금 클리어가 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기 못 들어오기 때문에 주의할 거는 이제 캐리어 같은 애들, 공중 애들. 캐리어 같은 애들은 interceptor가 여기서 여기를 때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애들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터렛을 25개 칠게요. 터렛을 많이 지시면은 돈 수급이 됩니다. 미네랄 플러스 1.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현재 터렛이 17개. 못 들어오죠, 애들. EUD map이라서 탱크가 가까이 붙어 있어도 공격이 돼요. 자, 그 다음에 공업 찍어주고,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부족합니다.
살짝 여유가 있을 때 또 도박. 아래서 할까요, 도박? 그냥 이게 유닛이 너무 많이 쌓이면은 게임이 튕겨버립니다. 유닛이 정리가 돼야 돼요. 자, 우선은 25개를 다 건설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현재 6업. 어우씨, 살짝 끊기는데?
이동. 문제 없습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자, 그 다음에 barrack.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카칸 한 마리는 이쪽에 업글 하나 팔아버리고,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자, dragoon 팔고요. 근데 저한테 필요한 거는 이제 메카닉만.
업그레이드 완료.
자, plague.
아직은 살짝 불안합니다. 이게 <clears throat> 너무 많이 쌓이면 튕겨갖고 메카닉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메카닉 왜 이렇게 안 나오냐?
미네랄이
미쳤죠? <laughs> 유닛을 이렇게 많이 뽑는데 메카닉이 하나도 안 나와요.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돌았다. 탱크 4마리 빼고 나온 게 없어요. 아, 좀 나와라, 메카닉.
업그레이드
어야, 드디어 vulture.
업그레이드 완료.
히드라 팔고, 리버 팔고, 가스는 무조건 업글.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케이, 탱크. 자, 탱크를 여기서 모두 이쁘게 한 줄로.
업그레이드 완료.
마린 팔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저런 탱크만 많이 나오면은 라인 정리가 되게 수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여기 뭉쳐있는 거.
업그레이드 완료.
자, vessel 그냥 팔게요. 이레디 걸 수도 있는데 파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메카닉이 저주 걸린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너무 안 나오는 정도로 안 나오네요.
업그레이드 완료.
자, 드디어 골리앗.
현재 30업 찍었습니다. 골리앗은 1업당 데미지가 12 증가, 탱크는 18 증가,
갑니다. 여기는 레이너.
진내러 vulture는 이게 몇 증가죠? 7 증가, 7321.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자, 또 vulture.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 좋아.
자, 여기는 여기죠. 엄청나게 뭉쳐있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자, 팔아버리고. 자, 좋아요, 골리앗. 그냥 일반 유닛이라고 해도 골리앗 나오면 좋습니다. 메카닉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이씨, 끊겨. 제가 너무 안 나오니까 프로토스까지도 쓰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그냥 bionic을 쓸까? 아니야, bionic은 사정거리가 긴 애가 없기 때문에. 오케이, 탱크. 아, 근데 영탱이 안 나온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자, 팔아버리고. 배틀크루저 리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 테란으로 쉽게 깨는 방법은 초반에 탱크가 좀 나와줘야 돼요. 탱크 4마리로 입구를 막아버리면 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자, 골리앗도 좀 나왔는데 개인적으로 영웅 유닛이 이거밖에 안 나왔어요.
시스템 작동
골리앗 2마리, vulture 2마리 끝. 탱크도 다 일반이고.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 이렇게 개뭉쳐있는데 이런 데 때려야지 맛있죠.
문제 없습니다.
근데 확실히 메카닉이 되게 안 나옵니다. 지금은 업글을 하는 것보다 개체수를 좀 뽑아야 돼요. 너무 없어요. 제가 우려하는 거는 게임이 튕길까봐.
같은 생각. 원하는 바를 말하라.
스톰은 안 팔겠습니다. 스톰 있기 때문에. 케리건
길이 정해져.
피가 1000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라스크, 저글링. 야, 이거 미쳤다. 지금 인게임 20분 동안 유닛을 거의 초창기부터 뽑았는데 안 나와요. 허. 심한데요?
금이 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또 안 나왔고. 아, Vulture 드디어. 또 일반 Vulture.
업그레이드 완료.
어? 아, 또 일반 탱크네. 듀크가 안 나오네, 듀크가. 이 정도면은 그냥 가스 올린 다음에 업글부터 줍시다. 개체수가 어느 정도 증가가 됐기 때문에 돈 버는 거 전부 다 spawning 주신 다음에 풀업글 쓸게요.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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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 업그레이드
업글도 바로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게이지가 차기 때문에 업글하는데도 좀 오래 걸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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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글은 1원 고정. 정상적으로 하면은 현재 찍을 수 없는 업글을 지금 찍고 있어요. 자, 126억. 이 정도면은 일반 탱크도 거의 0탱급의 공격력을 가지게 되겠죠. 게임이 중간중간 끊길 때는 적들이 나와서 끊기는 겁니다. 지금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목표 설정.
우선은 150억까지. 탱크 데미지는 1000, vulture 데미지는 69 플러스 750, 짐대너 영벌처 103에 1050, 영골리앗은 126에 1800, 일반 골리앗은 42에 600. 이거 딱히 필요 없겠는데요. 8장이야. 메카닉은 정말 전멸이네요. 전멸. 메카닉이랑 아칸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아칸이랑 특히 아칸은 정말 못 본 것 같습니다. <laughs> 오, 아, 탱크가 4마리가 났는데 다 일반 탱크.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자, 아머가 30.
제 관심을 끄셨군요.
자, 거의 나오자마자 폭살당해서 다 녹아버립니다. 또 vulture 나왔고요. 메카닉은 영웅의 운이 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영웅 유닛이 거의 안 나옵니다. SCV 어디 갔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휴, 끊겨 게임이 무서워. 열심히 찍고 있는데 튕기면은 그날은 진짜 영상 찍기가 너무 싫어요. 근데 이거는 초반에 이 탱크가 입구를 막았을 때부터 게임이 끝났습니다. 이거는. 드디어 영탱 처음 봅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듀크.
한번 해보자. 시간이 돼.
자, 듀크의 데미지는 150 플러스 1200. 별 차이 안 나는데 영탱이랑
업그레이드 완료.
영탱이랑 일반 탱크가 딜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현재 피는 2140, 아머는 22, 데미지는 52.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좋아, 또 탱크.
문제 없습니다.
자, 히페리온. 히페리온은 지금 오자마자 죽어요. 이 퍼지도 못하고 오자마자 폭살당하고 있습니다. 다 죽었고.
명령을 내리시죠.
좋아, 탱크 나왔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또 영탱.
어서 결정을 내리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23웨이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는 레이너.
자, 골리앗 빼주고.
수신 완료.
현재 골리앗 데미지도 700급.
명령 확인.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또 탱크.
문제 없습니다.
이건 혹시나 뭐 입구에서 샌다고 해도 충분히 막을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 잘 돼 있기 때문에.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167업 찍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 Vulture 좋아요.
목표 확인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어우씨, 게임이 왜 이렇게 끊기냐 이거. 315 드라. 피가 2740. 업글은 173억.
교신기 가동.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아칸 되게 오랜만에 본다.
베스핀 가스가
듀코 데미지가 1582. 이거는 뭐 그냥 게임이 끝났기 때문에. 자, 남아있는 돈을 전부 다 가스로. 그 다음에 프로클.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자, 3분만 버티면은 게임 승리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이 팀벙커 디펜스는 업글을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바로바로 되게끔 그렇게 해놔서 좀 편했을 것 같은데 게이지가 있기 때문에 되게 느려요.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자, 풀업글 다 찍었습니다. 255. 영탱은 데미지가 2190, 골리앗은 데미지가 3000, 영벌처럼 데미지가 1800급. 자, 마지막 스테이지 같은데 임페테라. 마지막으로 barrack. 메카닉은 참 안 나오네요. 자, 이렇게 제한 시간 동안 계속 버티면은 게임 승리합니다. 임페테라 뭐 얼마나 많이 나왔길래 이렇게 계속 오죠? 자, GG.